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수케라고 부르죠. 영상 준비했는데요. 다행히도 4월 9일 금요일에 8%대 상승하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40만원에서 30만원까지 이탈하니까 굉장히 불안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다행히 저점도 높였고요. 강한 양봉이 나오면서 일단은 하락을 끝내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소 반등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수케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액면 분할이죠. 4월 23일부터 5월 1일까지 거래가 정지됩니다. 특히 5월 1일은 근로자의 날인데요. 이날은 주식시장 열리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5월 2일부터 주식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이수케도 액면 분할된 상태로 5월 2일부터 거래가 돼요. 한마디로 5등분이 돼서 이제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들어가 있게 됩니다. 당연히 주가도 5토막으로 조정이 돼서 만약에 4월 22일에 30만원에 끝났다면 5월 2일부터는 여러분들의 계좌에 6만원짜리 주식이 5주를 가지게 되는 셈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4월 23일까지 거래가 정지되기 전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그리고 5월 2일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1월 달부터 이수케의 주가가 큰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이때 상승 원인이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이수 엑사캠과의 흡수합병, 이수 엑사캠의 일부 사업 부문을 이수케가 흡수합병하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액면 분할이었는데 이 엑사캠의 정밀화학 사업 부문의 인수는 이제 거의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주가에 다 반영이 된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액면 분할이 남아있는데 액면 분할은 분할에 의한 착시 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굉장히 좋은데 아쉽게도 주가가 3월 달부터 지금 약 30% 가까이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굉장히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과연 여기서 하락을 끝내고 다시 반등 갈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살짝 반등하다가 다시 주가가 급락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이수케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액면 분할과 관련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4월 23일부터 5월 1일까지 거래가 정지되고요. 5월 2일부터 거래가 시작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만약에 이수케가 4월 22일에 30만원에 끝이 났다. 그러면 5토막이 나기 때문에 5월 2일부터는 여러분들 계좌에 6만원짜리 주식을 5주 보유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월 22일까지 30만원짜리 주식 한 주를 갖고 계시다면 5월 2일부터는 6만원짜리 주식 5주를 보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30만원, 30만원 자산의 크기는 똑같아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5월 2일부터 30만원짜리가 갑자기 6만원이 되니까 주가가 엄청나게 싸 보이죠. 그래서 매수세가 몰립니다. 그래서 6만원짜리가 8만원이 되기도 하고요. 10만원이 되기도 해요. 더 많이 오르면 12만원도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6만원짜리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가 주가가 8만원이 되니까 8, 5, 40, 여러분들은 이거와 비교해서 10만원 더 수익이 나는 거고요. 만약에 10만원까지 올랐다. 그러면 10만원 곱하기 5 하면은 50만원이니까 여러분들은 30만원일 때와 비교해서 20만원 더 수익이 많이 나게 되고, 만약에 6만원에서 12만원까지 주가가 더블 났다. 그러면 이 자산은 60만원이니까 마찬가지로 30만원보다 60만원, 그러니까 30만원 더 수익을 챙기게 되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이런 일이 충분히 가능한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2차전지 분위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2차전지 분위기가 좋아야 5월 2일 날 거래가 재개됐을 때 매수세가 몰리면서 6만원짜리가 8만원, 10만원, 12만원 심하면은 18만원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번 액면 분할을요, 작년 상반기 때 한창 2차전지 종목들 뜨거울 때 했다면 충분히 이런 일이 벌어질 거예요. 하지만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2차전지 종목들 분위기 안 좋죠. 어닝 쇼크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 아직 실적 발표 안 했지만 쇼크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LG엔솔 4월 5일에 이미 실적을 발표했는데 역시나 쇼크 나왔습니다. 그리고 23일 날 미국의 테슬라 실적 발표하는데 여전히 실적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미국에서 언론 보도도 굉장히 안 좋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5월 2일 날 우리가 눈높이를 조금 낮춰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지금 어닝 쇼크가 나오는 바람에 6만원짜리가 10만원까지 갈 수도 있었는데 매수세가 덜 들어오면서 8만원밖에 안 간다든지, 아니면 8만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었는데 매수세가 안 들어오면서 7만원까지만 간다든지, 아니면 그냥 6만원 제자리에서 멈춘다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눈높이를 조금 낮춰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약 일주일 정도만의 이야기예요. 액면 분할에 의한 이러한 착시 효과는 정말 길어야 일주일 갑니다. 정말 길어야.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2차전지 종목들에 대해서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하루 이틀이면 끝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2차전지 업황, 그리고 이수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가치, 그리고 이수캐가 추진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는 향후에 큰 상승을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5월 2일 날 5토막 나서 거래가 재개가 되는데 생각보다 상승폭이 적을 수 있다. 왜? 2차전지 업황이 안 좋기 때문에. 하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2차전지 업황이 회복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전반적으로 리튬 가격도 반등하면서 업황이 살아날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비록 액면 분할과 관련해서 생각보다 상승폭이 적을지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들고 계시면 전고점 40만원을 넘어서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방금 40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5월 2일 이후가 되면은 이 40만원도 5토막이 나기 때문에 8만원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5월달 액면 분할 이후에 이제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되면 8만원 이상으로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수캐도 실적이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아요. 아직까지 실적과 관련해서 정확히 나온 내용은 없는데 2차전지 업황이 안 좋으니까 이수캐도 그 영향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실적에 대한 실망감으로 주가가 조금 상승하다가 다시 밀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수캐 하나만 보지 마시고 2차전지 업황도 함께 보시면서 이수캐 주가 현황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 40만원 여기 넘어서 가기는 어렵습니다. 2차전지 업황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반등하다가 또다시 하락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거니까요. 너무 큰 기대 안 하셔도 좋고요. 일단은 5월 2일 액면분할 이후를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수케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기 나와 있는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4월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